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맹인된 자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바리새인들은 그가 정말 맹인이었었는지를 의심합니다. 그래서 그 부모를 불러와서 확인해보고 또 그 맹인 되었던 자도 불러와서 또 확인해 보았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삼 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 맹인이었던 자는 자신을 고쳐준 분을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그분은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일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바리새인들이 그 말을 듣고서 화를 냅니다. 죄가 있어서 맹인으로 태어났던 자가 자신들을 가르치려고 한다면서 기분 나쁘다고 그를 쫓아냅니다. 예수님께서 그 맹인이었던 자를 찾아오셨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예수님은 그 맹인이었던 자에게 너는 네 눈을 고쳐준 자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라고 믿느냐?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그 맹인이었던 자는 그분을 본 적은 없지만 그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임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너와 말하고 있는 내가 너를 고쳐준 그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팔 절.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맹인이었던 자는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이신 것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예수님은 보지 못하는 자는 보게 하고 보는 자는 맹인이 되어 보지 못하게 하시려고 오셨다고 하십니다. 사람들에게 죄인이라고 무시당하던 맹인들은 볼 수 있게 하시고 죄 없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사람들은 볼 수 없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죄인을 고치기 위해 오셨습니다. 자신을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고쳐서 의인으로 치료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치료받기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은 예수님의 치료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몰라보게 됩니다. 마음의 눈, 믿음의 눈이 안 보이는 맹인이 됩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 합니다. 믿음의 눈이 없으면 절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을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사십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맹인으로 태어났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자신들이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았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보내신 의원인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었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오히려 눈이 건강해서 믿음의 눈이 어두워졌다고 하십니다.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하나님처럼 완벽하게 착한 사람, 거룩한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은 사람은 구원의 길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이 정해 놓으신 유일한 구원의 길, 그리스도를 따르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구원의 길을 찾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습니다. 그길교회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입니다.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주신 하나님께 항상 감사해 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됩시다.